오늘은 자아의 정리 삼십육에서 사십을 증명하겠습니다. 정리는 자아의 정의와 공리에서 진리라고 증명된 일반 명제를 증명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아의 정리를 증명하는 방식은 스피노자 에티카 사 부 자아의 구속에 대하여를 인류 최초로 밝힌 우주의 원리와 법칙으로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 증명을 쉽게 이해하려면 절대계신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가 변화 그 자체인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가능성의 상태가 되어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필연적으로 현상계 정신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에 올린 영상인 자아의 비밀과 자아의 정의와 공리를 반드시 본 후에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자아의 정리를 증명하겠습니다. 정리 삼십육. 덕을 따르는 사람들의 최고의 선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되며 모든 사람들이 똑같이 그것을 즐길 수가 있다. 증명. 덕에 따라서 활동한다는 것은 삶의 주체가 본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본성의 모든 노력은 타당한 인식을 위한 노력입니다. 그러므로 덕을 따르는 사람들의 최고의 선은 본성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최고의 선은 인간의 자연적 목적, 텔로스이며, 즉 인간에게 가장 본질적이고 보편적인 가치는 본성에 대한 인식 또는 타당한 인식과 그로부터 오는 편안함, 평온함입니다. 즉 본성의 인식은 모든 존재의 본질과 그 필연적인 우주의 원리와 법칙을 이해하는 것, 즉 자연의 본질을 타당하게 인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최고의 선은 모든 사람에게 공통되며 본성을 같이 하는 모든 사람이 나눠도 줄어들지 않으며 모두가 함께 똑같이 향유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자연의 법칙에 따라 모든 인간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진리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인간에게 최고의 선이 모든 사람에게 공통된다는 사실은 자아에 의한 것이 아니라 본성 자체에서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최고의 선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려는 본성 자체에서 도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간이 최고의 선을 즐기는 힘을 갖지 않는다면 인간은 본성을 인식할 수도 없고 사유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절대계신의 영원하고 무한한 본질에 대한 타당한 인식을 갖는 것은 현상계 정신의 본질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간에게 최고의 선은 자기 탐구를 통한 본성의 인식입니다. 게다가 한 사람이 본성을 깨닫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본성을 못 깨닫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 사람이 함께 본성을 인식하면 실천성과 공동체의 힘이 더 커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사적인 이익이 아니라 공통의 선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본성으로 사는 새로운 인류는 가난과 질병, 혐오와 증오, 갈등과 분열, 대립과 대결, 폭력과 전쟁 등이 사라지고 협력과 상생, 평화와 공존 등을 이룩하게 됩니다. 정리 삼십칠. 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은 자신을 위해서 추구하는 선은 타인을 위해서도 추구할 것이다. 그리고 그 욕구는 그가 가지는 신에 대한 인식이 크면 클수록 그만큼 더 클 것이다.
증명. 인간은 혼자서 존재를 유지하거나 완성할 수 없는 사회적 동물입니다. 우리는 다른 인간들과 자연스럽게 공통된 본성을 가지고 있으며 상호작용 속에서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냅니다. 그래서 인간은 삶의 주체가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이면 인간에게 가장 유익한 것입니다. 그 유익함이 단지 개인적인 생존이나 쾌락이 아니라 자신과 타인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어 공동체의 유지를 증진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삶의 주체가 본성이면 필연적으로 타인으로 하여금 본성으로 살아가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그리고 본성은 다른 목적이 없이 타인의 가능성을 드러내기 위한 덕으로만 인식합니다. 그러므로 본성의 덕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는 것처럼 타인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러면 억지로 봉사하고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하는 것이 곧 너를 위하는 것이고 너를 위하는 것이 곧 나를 위한 것이라고 인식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본성의 본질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계신의 모든 가능성의 상태에 대한 타당하고 완전한 인식을 포함하며 또 절대계신의 인식 없이는 존재할 수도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절대계신에 대한 인식을 많이 포함하면 할수록 본성의 덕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는 것만큼 타인의 가능성도 현실에 드러내려고 노력할 것입니다. 이것은 자아의 인의가 아니라 선의적인 본성의 무의입니다. 그 심중은 매우 확고합니다. 따라서 우리들이 절대계신의 관념을 가지는 한, 즉 본성을 인식하여 자아로부터 일어나는 모든 생각, 감정, 욕망, 욕구, 행동 등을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을 저는 자기탐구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본성으로 사는 인간이 타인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는 데 도움을 주려고 우정을 맺는 행위를 저는 인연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성으로 사는 인간이 타인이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는 자기 탐구를 칭찬하는 것을 저는 응원한다라고 합니다. 반대로 우정을 맺지 않거나 자기 탐구를 실천하지 않는 것을 저는 어리석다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덕과 구속의 차이는 위에서 말한 것으로부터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덕이란 본성으로 살아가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구속이란 자아가 외부 요인에 수동적으로 이끌리고 외부 요인이 요구하는 것을 행하고 외부 요인으로부터 결정되는 것을 말합니다. 하지만 인간이 삶의 주체를 본성으로 살아간다면 누구나 타인에게 아무런 피해도 주지 않고 자신의 권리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자아의 여러 가지 감정에 구속되어 있으며 자아의 감정은 본성의 능력 내지 덕을 훨씬 능가하기 때문에 종종 자아의 유혹에 넘어가고 또 서로 협력이 필요로 함에도 불구하고 어리석게 서로 대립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인간이 조화롭게 생활하고 서로 도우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어떠한 행위도 하지 않는다는 보증이 서로에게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감정에 필연적으로 구속되고 감정이 불안정하고 변하기 쉬운 자아는 서로 보증하고 서로 신뢰할 수 없습니다. 즉 자아의 어떠한 감정도 그보다 강력한 본성의 감정에 의해서 억제될 수 있으며 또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 법칙에 의해서 사회는 확립될 수 있으며 그러기 위해서는 사회가 각 개인에게 본성으로 선과 악을 판단할 권리를 스스로 요구하며 그것으로서 사회는 공통의 생활 양식과 규정이나 법률을 제정하는 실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법률은 감정을 억제할 수 없는 이성에 의해서가 아니라 형벌의 위협에 의해서 확보되어야 합니다. 이처럼 법률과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는 힘에 의해서 확립된 이 사회를 새로운 인류라고 하며 새로운 인류의 권능에 의해서 보호되고 있는 사람들을 자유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자연 상태에서 인류는 선과 악이 모든 사람의 동의에 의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연 상태에서 모든 사람은 오로지 자신의 생존만을 도모하며 자신의 뜻과 자신의 생존만을 고려해서 무엇이 선이며 무엇이 악인가를 결정하고 또 어떤 법률에 의해서도 자신 이외의 타인에게 복종할 의무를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자연 상태에서는 죄라는 것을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자연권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공동의 동의에 근거하여 무엇이 선이며 무엇이 악인가를 결정되어 각 개인이 국가에 복종할 의무가 있는 국가 상태에서는 죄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죄란 불복종에 지나지 않으며 그것은 오로지 국가의 권력, 법률에 의해서만 처벌이 됩니다. 반면에 복종은 국민에게 공적으로 여겨집니다. 왜냐하면 그것에 의하여 국민은 국가의 여러 권익을 누릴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자연 상태에서는 어느 누구도 공동의 동의에 의하여 어떤 사물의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또한 자연에는 이 사람에게 속하고 저 사람에게 속하지 않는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모든 것은 모든 사람의 소유물입니다. 따라서 자연 상태에서는 각자에 대해서 그 소유를 인정하려고 하든가 또는 어떤 사람으로부터 그 소유물을 빼앗으려고 하는 의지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연 상태에서는 정의라든가 불의라고 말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동의 동의에 근거해서 무엇이 이 사람의 것이며 무엇이 저 사람의 것인가 결정되는 국가 상태에서는 정의와 불의가 생기게 됩니다. 이를테면 국가 상태에서 인간은 모두 최고의 자연권에 의해 존재하며 따라서 각 개인은 자아가 자신이 생존하려는 것을 자연권에 의해서 실행합니다. 그러므로 자아는 최고의 자연권에 의해서 무엇이 선이며 무엇이 악인가를 판단하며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생존만을 도모하고 복수를 하며 자신이 사랑하는 것을 보존하고 자신이 증오하는 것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이것으로부터 정의와 불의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정의와 불의, 죄와 공족은 의식에서 자아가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만든 허구의 개념이며 본성을 설명하는 참된 개념이 아닙니다. 정리 삼십팔. 인간의 신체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극받도록 하는 것 또는 인간의 신체를 외부 물체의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극하는 데 적합하게 하는 것은 인간에게 유익하다. 그것은 신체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극되고 동시에 다른 물체에 자극을 주는 데 적합하면 할수록 그만큼 유익하다. 이와 반대로 신체의 그러한 적합을 감소시키는 것은 그만큼 해롭다. 증명. 신체의 오 감각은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외부 자극을 받는 동시에 외부 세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신체의 오 감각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외부 자극을 받는 데 적합하게 하는 것은 인간에게 유익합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오 감각이 외부 자극을 받는 데 적합하다면 자아를 온전히 이해하고 수용하는 자기탐구가 원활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체의 오 감각이 외부 자극을 받는 데 적합하면 할수록 그만큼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으로 옮기는 데 유익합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신체가 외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도 자기 탐구를 원활하게 합니다. 즉 신체를 통해 외부 세계에 다양한 영향을 줄 수 있으면 더 능동적이고 더 가능성을 표현하며 그만큼 자신이 생존하는 데 유리해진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신체의 오 감각이 그러한 적정을 감소시키는 것은 그만큼 유해합니다. 예를 들면 스트레스, 질병, 감각의 둔화, 고립된 환경 등은 자아의 감정에 동일시되기 쉽거나 오 감각의 자극 반응 능력을 떨어뜨려서 자기 탐구를 어렵게 만듭니다. 따라서 신체의 영향이 클수록 자기 탐구의 영향도 크고 따라서 본성에서 더 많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정리 삼십구. 인간 신체의 각 부분의 운동과 정지의 비율이 유지되도록 하는 것은 선이다. 반대로 인간 신체의 각 부분을 서로 다른 운동과 정지 비율을 갖도록 하는 것은 악이다. 증명. 인간은 자연의 일부로서 상호의존성, 상호침투성, 끌어당김성의 법칙으로 다른 물체들과 연결되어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신체도 원자, 분자, 세포, 유기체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위계를 가지며 하나의 통일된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신체는 내부의 각 부분들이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운동과 정지의 비율이 균형을 유지하여 조화롭게 상호작용하며 신체의 오감각은 세 가지 법칙에 의해 외부 자극을 받아 외부의 물리적, 정서적, 사회적 영향을 미칩니다. 즉 신체는 본래부터 건강하고 균형 있는 상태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게 하는 선입니다. 하지만 자아가 신체의 세 가지 법칙을 무너지게 하면 각 부분의 운동과 정지의 비율이 불균형이 되어 상호작용이 손상되고 이는 신체의 파괴나 질병, 죽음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신체의 오감각은 외부 자극을 제대로 자극하기 어려워져서 외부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됩니다. 이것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지 못하게 막는 악입니다. 결국 본래부터 신체의 각 부분들은 운동과 정지의 비율을 균형으로 유지하여 신체의 구조를 보존하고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게 하기에 선입니다. 하지만 자아가 그 비율을 불균형이 되게 하는 것은 신체의 통일성을 깨뜨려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지 못하도록 막기에 악입니다. 그렇다면 신체의 각 부분들의 운동과 정지의 비율을 균형에서 불균형으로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이 질병이 생기는 근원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만병의 근원을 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생기는 원인을 알면 질병을 일으키는 근원을 알 수 있습니다. 신체와 마음은 심신이려, 즉 신체와 마음은 둘이 아니라 하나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신체와 마음이 작동하는 원리와 법칙은 세 가지 법칙으로 동일하게 작동합니다. 세상 만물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는 의식에서 자아가 하나의 세계를 세 가지 법칙에 의해 두 개의 세계로 분리하여 어느 하나를 동일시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다시 말해서 스트레스는 마음의 균형이 불균형 상태로 바뀌면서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의식에서 자아가 몸을 상호의존성의 법칙에 의해 건강하다와 건강하지 않다로 분리하여 몸이 건강하다와 동일시하면 동시에 상호침투성의 법칙에 의해 몸이 건강하다의 원인은 건강하지 않다가 되고 동시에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몸이 건강하다는 건강하지 않다를 끌어당겨 작용을 받습니다. 그러면 자아는 몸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면 좋은데 현실은 몸이 아파서 건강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순간 스트레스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다면 몸이 스트레스를 받게 한 것인가요? 아니면 몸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스트레스를 받게 한 것인가요? 이처럼 스트레스를 받으면 상호의존성의 법칙에 의해 건강한 몸은 아프게 되고 아픈 몸은 더 아프게 됩니다. 결국 스트레스는 자아가 있는 그대로의 현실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려고 하기 때문에 생깁니다. 다시 말해서 자아가 몸을 있는 그대로 수용하지 못하고 몸이 아프지 않게 바꾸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몸을 지금 아프지 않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도 하지 못합니다. 오직 여러분이 스스로 몸을 아프지 않게 하거나 아픈 몸을 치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삶의 주체를 자아로 살아가면 스트레스가 쌓이는 불균형 상태가 지속되어 질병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인간에게는 두 개의 신경체계가 있습니다. 하나는 손발을 움직이거나 무언가를 보고 들을 때 사용하며 의지로서 제어할 수 있는 동물성 신경입니다. 또 하나는 인간의 생리활동을 관장하며 자기 마음대로 조절할 수 없는 자율신경입니다. 자율신경은 심장고동, 혈압, 임파액의 순환, 소화흡수, 배설, 호르몬이나 효소의 작용 등을 서로 반대로 작용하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체의 기관들은 두 개의 신경이 상호의존성의 법칙에 의해 각각 제 기능을 하고 동시에 상호침투성의 법칙에 의해 균형을 이루고 동시에 끌어당김성의 법칙에 의해 팽팽하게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삶의 주체가 본성에 있으면 본래의 신체처럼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정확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아가 마음을 균형에서 불균형 상태로 만들면 신체도 불균형 상태가 되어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삶의 주체가 자아로 있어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지면서 고혈압, 심장질환, 소화불량, 면역체계 약화 등의 스트레스성 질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스트레스성 질환이 오래되면 몸의 가장 약한 부분의 세포가 통제불능 상태로 변하며 무한정으로 성장하고 분열하여 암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현대의학도 밝히지 못한 질병이 일어나는 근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어떤 생각을 하며 살고 있는지를 보면 미래에 어떤 병이 걸릴지를 대체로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삶의 주체를 자아로 즐거움과 쾌락을 즐기면 심장계통의 질병이 생기기 쉽고, 무엇에 깜짝깜짝 놀라고 공포가 있으면 신장계통의 질병이 생기기 쉽고, 평소에 슬픔과 외로움을 느끼면 폐계통의 질병이 생기기 쉽고, 화와 분노가 많으면 간계통의 질병이 생기기 쉽고, 생각과 고민이 많으면 비장계통의 질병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생각을 하며 살아가고 있나요? 건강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나요? 아니면 건강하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이 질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아가 질병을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러분이 건강해야 한다는 생각과 건강하지 않다는 생각에서 비롯된 현재, 과거에 건강하지 않다는 무의식의 전제를 바꿔야 합니다. 그러려면 자기 탐구를 통해 삶의 주체를 자아의 동일시에서 벗어나 본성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러면 마음과 몸이 불균형에서 균형 상태로 바뀌어 저절로 질병은 치유되게 됩니다. 정리 사십. 인간의 공동사회에 도움이 되는 것 또는 사람들을 서로 화합하여 살게 하는 것은 유익하다. 반대로 국가에 불화를 가져오는 것은 악이다. 증명. 인간이 화합해서 살게 하는 삶의 주체는 본성입니다. 그래서 본성의 타당한 인식은 공동체에 도움을 주고 사람들을 화합하여 서로 협력하고 조화를 이루는 상태를 유지하게 합니다. 따라서 인간을 화합하게 살게 하는 본성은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게 하는 선입니다. 반대로 자아에 타당하지 않는 인식은 불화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자아는 필연적으로 분열과 갈등, 증오와 투쟁, 폭력과 전쟁 등을 일으켜 공동체를 해체시키게 됩니다. 따라서 인간을 불화하게 하는 자아는 자신의 가능성을 현실에 드러내지 못하도록 막게 하는 악입니다. 이것으로부터 본성으로 사는 새로운 일과 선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은 자아의 정리 사십일에서 오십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인류 최초로 밝히는 우주의 원리와 법칙을 알고 싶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인생을 바꾸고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나아가 본성으로 사는 새로운 인류가 탄생하게 됩니다. 이상 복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